허준, 백석. 그 맑고 거룩한 눈물의 나라에서 온 사람이여, 그 따사하고 살뜰한 볕살의 나라에서 온 사람이여, 눈물의 또 볕살의 나라에서 당신은 이 세상에 나들이를 온 것이다. 쓸쓸한 나들이를 당기러 온 것이다. 눈물의 또 볕살의 나라 사람이여, 당신이 그 긴 허리를 굽히고 뒷짐을 지고 지치운 다리로 싸움과 흥정으로 왁자지껄하는 거리를 지날 때든가, 추운 겨울밤 병들어 누운 가난한 동무의 머리맡에 앉아 말없이 무릎 우 어린 고양이의 등만 쓰다듬는 때든가, 당신의 그 고요한 가슴 안에 온순한 눈가에 당신네 나라의 맑은 하늘이 떠오를 것이고, 당신의 그 푸른 이마에 삐어진 어깨죽지에 당신의 나라의 따사한 바람결이 스치고 갈 것이다. 높은 산도 높은 꼭대기에 있는 듯한, 아니면 깊은 물도 깊은 밑바닥에 있는 듯한 당신의 나라의 하늘은 얼마나 맑고 높을 것인가. 바람은 얼마나 따사하고 향기로울 것인가. 그리고 이 하늘 아래 바람결 속에 퍼진 그 풍속은, 인정은, 그리고 그 말은 얼마나 좋고 아름다울 것인가. 다만 한 사람 목이 긴 시인은 안다. 도스토옙스키며 조이스며 누구보다도 잘 알고 일등가는 소설도 쓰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듯이 어드근한 방 안에 굴어 게으르는 것을 좋아하는 그 풍속을.
사랑하는 어린 것에게 엿 한 가락을 아끼고 위하는 아내에겐 해진 옷을 입히면서도 마음이 가난한 낯설은 사람에게 수백냥 돈을 거저주는 그 인정을, 그리고 또 그 말을. 사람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넋 하나를 얻는다는 크나큰 그 말을. 그 멀은 눈물의 또 벼살의 나라에서 이 세상에 나들이를 온 사람이여, 이 목이 긴 시인이 또 계산이처럼 떠든다고 당신은 쓸쓸히 웃으며 바둑판을 당기는구려.